코로나 백신. 많은 사람을 살렸지만 저에겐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당시 질병통제국은 부작용 가능성을 알고 있었지만 전 국민에게 백신을 강하게 권장했습니다. 분명 백신이 확산을 늦추고 생명을 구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노인, 기저질환자부터 맞힌 건 잘못이었습니다. 바이러스를 퍼뜨리는 건 젊고 활동이 많은 사람들이니까요. 그들을 먼저 맞히고 집에 있는 노인이나 몸이 약한 사람은 차라리 기다리게 했어야 한다고 봅니다. 저는 고혈압, 당뇨, 암수술 이력까지 있었기에 백신을 맞으면 무사히 지나갈 것 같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의사는 안 맞으면 큰일 난다고 했고 사회 분위기도 백신 안 맞으면 큰 죄인처럼 몰았습니다. 그래서 거의 일 년을 미루고 인삼농축액, 진한 생강차까지 준비한 뒤 첫 접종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다행히 무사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접종은 달랐습니다. 눈이 시뻘겋게 충혈되고 발목에 힘이 빠져 자주 넘어졌습니다. 감각이 둔해져 걸을 때마다 오금이 저렸습니다. 세 번째 접종은 거부했습니다. 뇌혈관이 터져 죽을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 맞았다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땐 이미 바이러스가 약해져 있었고 심한 몸살처럼 앓고 나니 괜찮아졌습니다. 오히려 백신 때보다 후유증이 없었습니다. 백신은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누가 언제 맞아야 하는지 그 전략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몸이 약한 사람은 충분히 준비하고 판단한 뒤에 맞았어야 한다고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백신의 부작용과 사망한 사람들을 보면서 많은 아쉬움이 남는 일이었습니다.